TV를 틀어도 신문을 봐도 인터넷을 뒤져도 요즘 코로나19로 매일매일 걱정스러운 소식이 쏟아지고 있지만 이제 곧 봄이죠. 힘든 시기지만 길가에 핀 꽃과 따뜻한 봄바람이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. 서산시에도 봄같이 반가운 소식이 찾아왔는데요. 2019년 하반기 지역별 고용조사에서 서산시가 전국 77개 지자체 중 전체 4위를, 청년 고용률에서는 2위를 했다고 해요. 지난해는 세계적인 경기 침체로 인해 다들 어려운 시기를 보냈는데요. 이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고용정책하면 또 서산시 아니겠습니까? 다양한 일자리 지원 정책을 시행하여 작년 하반기에 고용률 68.3%를 달성했어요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. 전국 최고 수준의 고용률이라고 합니다. 또 지난해만 23개의 기업을 유치했고요. 일자리 종합센터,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를 운영해 2,900여 명의 취업을 도왔습니다. 아, 사회적 약자를 위한 일자리도 빼놓을 수 없죠. 공공근로, 노인 일자리 등 정부 지원 일자리 사업 규모도 계속해서 확장해오고 있습니다. 특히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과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 등 국비 사업을 적극 확보해서 청년 90여 명의 취업을 지원했다고 해요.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? 앞으로도 기업 유치에 힘쓰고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추진해 시민들의 고용정책 체감도를 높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기쁜 소식도 있지만 안타깝게도 서산시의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이슈가 있었죠. 서산시에서는 더 이상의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을 강화하고 발생 기업과 긴밀히 협조하는 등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시민 여러분도 외출 시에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시고 손 씻기 등의 예방수칙도 꼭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